안녕하세요. 김경열입니다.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문어를 삶으면서 식재료로서 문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잡히는 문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동해의 대문어와 남해의 참문어. 이건 남해 고흥에서 공수한 참문어고요. 바위 틈에 살아서 돌문어라고도 합니다. 먼저 문어를 씻겠습니다. 문어를 씻을 때는 밀가루를 사용하는데 문어 몸에서 나오는 점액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고요. 밀가루 대신 소금이나 전분을 써도 된다고 합니다. 내장과 입을 제거해주고요. 이물질이 묻기 쉬운 빨판을 열심히 닦아줍니다. 물에 무와 대파를 넣고 끓입니다. 문어를 넣기 전에 다리 모양을 좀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가르쳐 주신 건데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뒤집어 보면 제사상에 올라가도 될 만큼 다리 모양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몇 번 더 뒤집어 주는 걸 반복하고요. 오래 삶으면 문어의 콜라겐이 질겨지기 때문에 저는 10분만 삶았습니다. 문어의 다리에는 근육과 함께 강하고 질긴 결합 조직인 콜라겐이 광범위하게 분포하는데 사람과 같은 포유류의 몸에는 인대와 힘줄에 콜라겐이 많이 있죠. 그래서 문어를 씹을 때 나는 질감은 다른 생선이나 고기보다는 소고기에서 떡심을 씹을 때 나는 그런 느낌과 비슷합니다. 이제 잘라보겠습니다. 눈을 중심으로 위아래를 자르는데 눈 위는 사람이 보기엔 머리 같지만 문어의 내장이 들어있는 몸통이고요. 눈 부위는 눈과 함께 문어의 뇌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떼어낸 입이 있던 구멍을 중심으로 8개로 자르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어의 다리에는 포유류의 힘줄에 있는 콜라겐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 연체동물의 특징상 골격 없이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이렇게 강한 결합 조직이 많이 필요하고요. 이 콜라겐은 10분 이상 끓이면 수축하면서 굉장히 질겨집니다. 그리고 그 수축하는 과정에서 수분도 빠져나가서 퍽퍽해지고요. 그래서 문어를 삶을 때는 15분 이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1시간 이상 삶으면 그때부터는 콜라겐이 녹으면서 젤라틴으로 변하는데 이때 문어가 다시 부드럽고 촉촉해집니다. 여담으로 우리가 감자탕집에 가서 오래 삶은 돼지 척추뼈를 보면 일부 인대가 젤라틴으로 용해된 걸 관찰할 수 있죠.
문어 해체가 끝났습니다. 문어는 보통 초장이나 기름장에 찍어 먹긴 하지만 오늘은 문어 샐러드도 함께 만들어 먹을 생각입니다. 유튜브에서 본 대로 드레싱 재료를 <laughs> 준비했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과 레몬, 후추, 파슬리, 파프리카를 섞어서 드레싱을 만들 겁니다. 이제 문어 다리를 먹기 좋게 잘라보겠습니다. 문어의 다리에는 콜라겐뿐만 아니라 근육도 굉장히 빽빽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문어의 근섬유의 두께는 5에서 10 마이크로미터 정도로 다른 물고기나 포유류의 근섬유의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같은 단면적에 분포하는 근세포의 수가 다른 동물의 10배나 됩니다. 진짜 실전 압축 근육이죠. 그 작은 근섬유들과 이 근섬유를 조절하는 신경섬유 다발이 다리 속에 빽빽하게 들어차 있기 때문에 8개의 다리를 미세 컨트롤하면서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다리 신경망의 발달로 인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지능을 가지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지성체라고도 할 수 있는 문어를 이렇게 잔인하게 잡아먹는 게 살짝 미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어는 먹지 않게 너무 영양학적으로 훌륭하죠. 우선 꽉 찬 근육으로 인해서 단백질 함량이 높은 데다가 에너지 저장소로 지방이 아닌 글리코겐과 단백질을 이용하기 때문에 지방 함량이 1% 미만으로 굉장히 고단백의 저지방 식품이고요. 또 차가운 물에 사는 동물답게 저온에서 굳지 않는 오메가3 같은 불포화 지방산의 비율이 높습니다. 심혈관계 건강에 좋겠죠. 그리고 바다에 사는 동물들은 체내 염분 조절을 위해서 trimethylamine N-oxide라는 TMAO나 또는 타우린, 글리신, 알라닌 같은 아미노산을 이용하는데, 문어는 갑각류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 생선보다는 삼투압 조절을 위해서 아미노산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타우린 같은 몸에 좋은 아미노산을 체내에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한 건강에 아주 좋은 음식이다. 그래서 문어는 먹어야 된다. 완성됐습니다. 제가 먹을 양은 다 잘라냈습니다. 저 혼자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다리 4개만 잘랐습니다. 나머지는 어머니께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문어 샐러드는 야채 위에 문어를 올리고 아까 만든 드레싱까지 뿌려서 완성했고요. 그렇다고 초장이 빠지면 섭하죠. 초장에 기름장까지 만들었습니다. 군침이 도네요. 이제 설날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계획하신 일들 모두 잘 풀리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